안녕하세요, 왕군입니다. 절대 죽지 않는 유닛 원펀맨을 죽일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두 가지나 찾아냈습니다. 네? 뭐라고요? 안 믿기신다고요? 모든 유닛들이 체력이 남아있어도 얼어버리면 죽게 되죠. 원펀맨도 똑같이 않을까 싶어서 얼려보려고 했는데 이게 잘 안 얼었어요. 그래서 뭐 저번 영상에서 다뤘던 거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그냥 살짝 이렇게 한 방울만 넣어봤는데 꽝꽝 잘 얼더라고요. 예. 다른 한 가지 방법이 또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거보다 훨씬 더 간단한 방법입니다. 궁수 단 7명이면 됩니다. 어? 안녕! <laughs> 보셨죠 여러분? 원펀맨을 죽일 수 있는 방법이 이렇게 두 가지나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아직 실험을 못 해봤는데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 있어요. 바로 우리 풍선 아처인데 위에 빡 떴다가 떨어졌을 때 데미지가 들어갈 때가 있잖아요. 이게 가끔씩 너무 높이 올라가면은 땅에 꽂혀가지고 아예 그냥 맵에 껴서 죽는 경우가 있잖아요. 특히 이 시뮬레이션 맵은 바닥이 굉장히 얇아. 여기 끼기만 해도 바로 떨어져 죽을 수 있거든요. 자, 풍선 뿅! 뭐야? 어? 풍선 아처는 어디 갔어? 아, 날라갔어? 와, 이게 맞아도 하늘로 안 올라간다. 원펀맨은 풍선으로는 죽일 수가 없었어요. 지난번에 제가 갓모드 영상의 댓글들을 좀 봤어요. 거기서 여러분들이 진짜 궁금하셨던 게 그 Gatling gun 진짜 궁금해하시더라. 갓모드를 버티려면 그래도 최소한 아이스 자이언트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요? 한번 볼까요? 우와! <laughs> 와! 이게 뭐야? 된다? 원래 Gatling gun은 이래. 세워라 내워라 뱅글뱅글 돌리다가 <laughs> 심지어 반동도 잘 버틴. Gatling gun 장난 아니네요. 왜 여러분들이 Gatling gun 해달라고 했는지 알겠다. 사실 제일 궁금한 건 이거예요. 다크 피센트 얼마나 막을 수 있을까? 나 공격 안 했다. 아, 닥피가 튕겨낸 총알이 여기 맞아가지고 죽었어? 뺀 것도 적당히 써야 재밌지. 아유, 다음 댓글 보면 다빈치 탱크. 그래, 이것도 솔직히 궁금했어. 왜냐면 우리 캐논 갓모드로 만들었을 때 문제점이 그 포탄이 한 곳에 이렇게 생성돼가지고 이렇게 팍 터지는 게 문제였잖아요. 근데 탱크의 경우에 또 많이 달렸단 말이지. 이런 식으로 한 방에 포탄이 나가서 빠라랑 부숴버리면서, 와, 이거 좀 멋있다. 다빈치 탱크는 탱크기는 한데 캐논을 달고 있단 말이죠. 그리고 포탑이 여러 개란 말이죠. 벌써부터 꿀잼 각이 나오는데. 오! 뭐야? 오! <laughs> 아하, 원래 이게 뱅글뱅글 돌면서 따라랑 쏴야 되거든요, Gatling gun처럼. 근데 쏘고서 뒤로 밀리는 게 너무 세가지고 뭐 다음 포탄을 쏘지 못하고 그냥 밀려나는데, 제 기대는 뭐였냐면 뱅글뱅글뱅글 돌면서 갑자기 모든 포탑에서 100개씩 나와가지고 막 이렇게 난장판되고 이거를 원했는데, 이렇게 게임이 분위기 못 맞춰줄 때 제가 또 누굽니까? 제가 이 게임 몇 년 했어요? 5년 했어요. 살리는 방법을 알고 있죠. 자, 우리 파티 참여할 사람 가자! <laughs> 자, 갑니다! 토네이도 일어나면서. <laughs> 야, 이거지! 이게 내가 바랬던 그림이라고. 어? 여러분, 보셨죠? 이 왕군이가 이 어려운 걸 해냅니다. 타워가 이걸 맞는다면? 아, 그냥 터지네. 아, 이게 오브젝트는 안 되나 보다. 그럼 bank robber들이 들고 있는 창고를 맞으면 어떻게 되지? 여기에 푹 맞았어. 아, 유튜브가 안 나오네. 아. 원펀맨 죽지 않죠? 뿅. <laughs> 와, 와. 끔찍해. 조종도 할 수 있어요. 아직 살아는 있습니다. 저 어떻게, 저 그대로 냅둬야 돼? 저 어떡하냐? 아유, 어지러워. 아유, 어지러워. 아유. 아, 맵에 살짝 나가자마자 떨어진 거야. <laughs> 원펀맨을 죽이는 방법은 한 가지가 더 늘어났군요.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마이너스도 되겠지. 철학자 가자. 철학으로 원펀맨 죽여버리. 와! <laughs> 다리밖에 없어. 피하고도 있는데. 와, 다리도 작아졌어. 다시 커진다? 뭐야, 뭐야, 뭐야. 오! 오, 뭐야? 오! 오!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어? 원래 이래요? <laughs> 징그러워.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작아진 만큼 다시 커지는 건가? 부작용이 일어나나? 마치 그 앤트맨 그런 느낌으로? 알 수 없는 이 메커니즘. 저는 이런 거 볼 때마다 항상 이 메커니즘을 궁금해하는데 이거는 이제 알고 싶지도 않네요. 머리가 아파. 다크피센트의 손에 맞는다면 다크피센트의 손은 커질까요? 수학자를 여러 명을 놓고, 자, 오! 절대 커지지 않는데? 내가 이렇게 안에 들어가면, 와! 와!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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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아, 나 이제 알겠어. 얘네를 내 안으로 들어오게 하면 돼. 이 손가락 안으로. 그러면 이렇게 맞게 되죠? 다크피센트를 투사체로 죽일 수 있는 방법을 알아냈다? 와, 이게 뭐냐. 야, 비지의 존재의 눈깔이나 아니면 블랙홀 같은 게 탁 열려가지고 그런 느낌 아니야? 이 전차가 달려가다가 말이 너무 커져가지고 전차 이탈하지 않을까? 자, 맞았죠? 와, 커지죠? 말이 비만이 됐습니다. 오! <laughs> 말 이탈, 말 이탈. 와, 이거 언제까지 커질 거야, 이거. 자, 병사는 아직 살아있습니다. 병사 멀쩡스. 말 왜 저래? 말 저러고. <laughs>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아, 기병 궁금하죠? 말 대두. <laughs> 말이 대두가 됐어요. 말 머리밖에 안 남았어.
너무 끔찍해. 수학자만 갖고 놀아도 너무 재밌는데요? 간보도 필요 없는데? 배 들고 다니는 애들. 짠! <laugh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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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무 무서운데 이거? 어디까지 커질 셈이야? <laughs> 아니 맵에 맵이 생겨버렸네. 오늘 썸네일 할 거 너무 많아. 어떡하지? <laughs> 나 여러분, 우리 오랜만에 그 팩션 한번 불러와 보죠. 거인. 얘 제일 큰 애 있잖아. 얘랑 여성형 거인 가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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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자, 여성형 거인 크기를 키워볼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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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laughs> 어디가? 어디가? <laughs> 오, 안 떨어졌어. 아직까지 살아남겠다는 의지의 표현. 더 커져요. 더 커져요. 와, 더 커졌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그러면 거인에서 인간으로 만들어줄 수 있지 않을까? 철학을 통해. 어? <laughs> 허리 다이어트 성공. 허리가. 땅으로 꺼졌습니다. 이렇게 되면 죽죠. 거인을 이기는 방법은 간단했어요. 철학적으로 거인을 논파하면 이길 수 있었던 거였어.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오늘 아쉽지만 우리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촬영 시간이 너무 길어지고 있거든요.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있어 지금. 아 맞다, 여러분 이거 모드 설치하는 방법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저번에도 제가 이 모드 설치 방법을 알려드렸었는데 그래프 보니까 그 부분 안 보고 다 나가더라. 뭐라고요? 봤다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팬카페에다가 이 설치 방법을 좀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팬카페에 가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 실험 간다잉!